식품위생법 제사십오 조 위해식품 등의 회수는 판매의 목적으로 식품 등을 제조, 가공, 소분, 수입 또는 판매한 영업자 또는 수입식품 등 수입 판매업자는 해당 식품 등이 제사 조 위해식품 등의 판매 등 금지 위반, 저조 병든 동물 고기 등의 판매 등 금지 위반, 제육 조 기준 규격이 정하여지지 아니한 화학적 합성품 등의 판매 등 금지 위반, 제칠 조 제사항 기준과 규격이 정하여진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은 그 기준에 따라 제조, 수입, 가공, 사용, 조리, 보존하여야 하며 그 기준과 규격에 맞지 아니하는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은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제조, 수입, 가공, 사용, 조리, 저장, 소분, 운반, 보존 또는 진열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한마디로 간단하게 우리 사업장으로 들어오는 모든 원료 및 상품은 성적서가 필요하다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해서 시험 성적서가 있으면 안전한 것이고 그것은 정상적인 제품만이 제공된다는 의미이기에 우리 회사는 문제가 없겠죠. 제사십오 조 법령 해설, 제팔 조 유독기구 등의 판매 사용 금지, 제구 조 제사항 기준과 규격이 정하여진 기구 및 용기 포장은 그 기준에 따라 제조하여야 하며 그 기준과 규격에 맞지 아니한 기구 및 용기 포장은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제조, 수입, 저장, 운반, 진열하거나 영업에 사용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제사십오 조 법령 해설, 유독기구인지 아닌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그래서 무엇을 확인하면 되죠? 그렇습니다. 성적서만 있으면 모든 것이 확인이 되겠습니다. 제사십오 조 법령 해설, 제구 조 이삼 인정받지 않은 재생원료의 기구 및 용기 포장의 사용 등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마찬가지죠. 관련 내용의 성적서를 반드시 확인하고 입고 관리하여야 합니다. 제사십오 조 법령 해설, 제십이 조의 이, 제이 항 유전자 변형식품 등의 운 표시가 없으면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수입, 진열, 운반하거나 영업에 사용하여서는 아니 됩니다. 제사십오 조 법령 해설, 이를 위반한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유통 중인 해당 식품 등을 회수하거나 회수하는 데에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다만 식품 등의 위해와 관련이 없는 위반 사항을 제외하고 있습니다. 제사십오 조 법령 해설, 제구 조 이삼 또는 제십이 조의 이 제이 항을 위반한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유통 중인 해당 식품 등을 회수하거나 회수하는 데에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제칠 조 제사항, 제팔 조, 제구 조 제사항, 제구 조 이삼 또는 제십이 조의 이 제이 항을 위반한 사실을 알게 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유통 중인 해당 식품 등을 회수하거나 회수하는 데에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다만 해당 식품 등이 수입식품 안전관리 특별법에 따라 수입한 식품 등이고 보고 의무자가 해당 식품 등을 수입한 자인 경우에는 식약처장에게 보고하여야 합니다. 법 제사십오 조 위해식품 등의 회수 관련 법규 제일 항을 위반하여 첫 번째 회수 조치를 하지 않은 경우 일 차 위반 영업정지 이 개월, 이 차 위반 영업정지 삼 개월, 삼 차 위반 영업허가와 영업등록 취소 또는 영업소 폐쇄, 두 번째, 회수 계획을 보고하지 않거나 허위로 보고한 경우 일 차 위반 영업정지 일 개월, 이 차 위반 영업정지 이 개월, 삼 차 위반 영업정지 삼 개월의 행정처분 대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식품위생법 제사십오 조 식품 등의 회수사항에 대하여 해설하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식품위생법 제사십육 조 식품 등의 이물 발견 보고 등에 대하여 해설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